네, 오늘은 기사를 참고하려다가 어, 추적 육십 분 이제 방영 영상을 참고해서 어, 내용을 한번 녹음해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쉬었음 청년 칠십만 저는 낙오자인가요? 라는 이제 어, 이번 해에 이제 유월 칠일자로 방송된 추적 육십 분 천삼백육십팔 회 영, 영상인데요. 마침 이제 유튜브에 풀 영상이 있더라고요. 원래 사실은 이제 해당 내용을 다룬 기사만 참조해서 영, 이제 영상 이제 녹음을 하려고 했는데, 어, 기사는 대체로 다 예고 기사들이더라고요. 아무래도 당연히 이제 방송분이 있, 있는데 기사에다가 음, 내용을 실을 리는 없을 것 같고, 네, 그래서 이번에 영상을 쭉 훑어보면서, 어, 음, 청년들의 어떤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좀 이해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어떻게 보면, 음, 거울을 보는 느낌이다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었습니다. 음, 제가 예전에는 이제 이런 다큐나 시사 관련 영상을 즐겨보긴 했는데, 예, 이제는 뭔가 머리를 쓰지 않으려는 방향 쪽으로 퇴행하다 보니까 이런 걸 좀 못 챙겨보긴 했네요. 그래서 청년 이제 칠십만의 소위 낙오자라고 불리는 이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음, 짧은 감상을 이제 해보고자 합니다. 대체로 이제 뭐 여느 뭐 추적 육십 분 영상을 봐도 그렇듯이 주요 이제 주제에 맞는 인물들에 대한 인터뷰, 그리고 그에 대한 이제 통계적인 데이터, 요 두 가지를 잘 배분해서, 어, 영상을 이제 꾸려 나갔는데요. 이번에도 주요 인터뷰는 아무래도 청년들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잘 드러났는데, 처음에 어떻게 보면은 여러 청년들의 사연을 좀 살펴보는 와중에 음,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이 참, 저도 이제 그분들보다는 나이가 들었고 그 상황을 겪고 나서 이제 좌절한 상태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어, 사람들 중 하나인데, 어떻게 보면은 참 훌륭한 소위 말하는 스펙, 어떤 그런 역-, 역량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삶이 녹록지 않은 상황을 겪고 있, 있다고 느껴지니까 좀 안타깝긴 하더라고요. 뭐 처음에 나온 그 뭐 명문대, 제가 봤을 때는 연대 출신으로 보여졌어요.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명문대 생명과학을 나왔지만 친구들처럼 뭐 의대나 뭐 이런 걸 준비하지 않고 출판업계에 뛰어들었다가 오히려 꿈이 짓밟힌 참 현실은 냉혹하죠. 그 꿈, 꿈을 쫓아온 소년, 아, 청년에게 이제 냉정한 현실, 이것도 다 배움의 일환이다, 일 업무의 연장이다, 이런 식으로. 네, 그렇게 꿈을 쫓던 청년에게 절망감을 줬고, 그 청년은 현재는 나름 이제 다시 방황을 좀 정리한 모습으로는 인터뷰는 나오더라고요. 그 뒤로는 이제 다른 청년이 나오는데 어 제가 알던 유튜버더라고요. 이제 대기업, 거기서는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출신으로 나오셨는데 그분도 약간 이제 이공계, 뭐 아무래도 명문 이공계 대학 나오셨겠죠. 그래서 앞길 창창한 예, 업 기업체에 들어갔다가 이제 많이 이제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과감하게 퇴사도 하고 이제 멋있게 세계 여행 그리고 이민의 꿈까지 꾸면서 결국 이제 실패로 마무리된 채 한국으로 와서 한 준비가 공무원 시험 때, 그런데 이제 공무원 시험도 실패하고 결국 이제 잠시 중소기업에서 일하다가 현재는 이제 취업슴 상태로 나와 있죠. 이제 유, 그 추적 육십 분 내용에서 안 나왔지만 제가 해당 청년분의 유튜브를 봤기 때문에 대충 내용을 알기, 알, 알았거든요. 이제 공무원 시험이랑 그 이과적 그 공부법이랑은 좀 괴리감을 많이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진짜 어 세밀한 것까지 다 외워야 되는 약간 문과식의 공무원 시험이랑 이공계는 아무래도 개념 이해나 이제 응용 그런 느낌으로 아무래도 학습이나 이런 부분을 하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머리가 발달한 분이 발휘하던 곳이랑 진짜 암기의 세계 완전 다른 공부의 영역이다 보니까 많이 좌절감을 느꼈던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워홀 출신이다 보니까 이제 외국인 노동자 출신으로서 당연히 저도 이민까지 생각했는데 이제 이민이라는 게 생각처럼 어 준비될 게 마냥 뭐 영어면 영어 실력, 뭐 해당 나라에 따라서 어쨌든 저는 영, 영미권이었으니까 영어 실력이면 실력, 또 돈이면 돈, 또 이민 정책이면 이민 정책, 이 모든 복합적인 게 다 준비가 잘 돼도 이제 결정적으로 자기가 어떤 그 해외 생활에 대해서 뭔가 이질적인 느낌 때문에 돌아가는 사람도 많아서 굉장히 다양하게 모든 게 준비돼 있어도 어그러지는 게 이민이라서 참 세계 여행에서 느끼는 그, 어, 두근거림과는 좀 다른 현실감이 있죠. 어떻게 보면은 연애와 결혼의 차이라고도 볼 수 있는 더 간극이 큰 그런 개념이라서 저는 이 인터뷰를 보면서 약간 반가운 마음도 들고 제 약간 거울 같은 느낌. 물론 이 해당 인터뷰 하신 분은 훨씬 더 저보다 훌륭한 상황 속에서 많이 힘겹게 스트레스를 받았던 부분도 보여졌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참 안타까움이 더 컸습니다. 그 뒤로도 한 이제 여성 청년분의 이야기도 안타까웠는데 어쨌든 계속 자신에게 찾아오는 직업들이 열정페이를 강요받거나 어, 부당한 대우를 당하는 사건들이 있었던 직업들, 그 뒤로 이제 계속 여섯 번의 이직이 있었지만 전부 최저임금을 전전할 수 없었, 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들로 인해서 굉장히 어, 좌절한 상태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어, 그런 상황도 보였습니다. 음, 이렇게 음, 보통 여러 청년에 대한 인터뷰를 보면서 정말 우리 그 삶에 청년들의 삶이 진짜 낙오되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얼핏 얼핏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추적 육십 분에서 다뤘던 청년 그 쉬었음에 해당하는 칠십만, 굉장한 숫자이긴 한데 왜 항상 그 통계적으로 우리에게 제시되는 그 고용률 육십구 점 이 퍼센트와 실업률 이 점 칠 퍼센트 왜 이렇게 완벽에 가까운 통계 수치가 나올런지. 고용률 육십구 퍼센트면은 예전 전 정부나 그 이전 정부에서 한 그 고용률 칠십 퍼센트 꿈의 고용률에 가까운 지금 상황이고, 이 점 칠 퍼센트의 실업률이면 사실 어 진짜 케인지언도 울고 갈 수 있는 완전 고용 상태인 건데 왜 우리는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더 시야에 잡히는지, 통계가 주는 이 허점은 어디에서 찾아오는 건지 참 의문이 들더라고요. 이러한 지금 통계적인 부분을 다루면서 그 다음 인터뷰는 이제 부모 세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려움을 겪고 방황하고 있는 청년을 지켜보고 있는, 어, 부모 세대에 대한 시점으로 좀 인터뷰의 포커스가 전환이 되더라고요. 음, 이제 낙오된 자식을 위해서, 어, 그들을 위해 힘겹게 이제 부양의 책임을 지고 있는 부모 세대의 모습이 이제 조명이 되면서 이제 부모가 그 취업을 하고 있지 못하는 자식을 위해서 결국은 일을 멈출 수가 없는 상태, 노후 준비는커녕 이제 당장 생활비 마련이 급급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잘 인터뷰로서 좀 다뤄지는 부분도 있었고, 또 여기서 마찬가지로 청년 일자리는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데 오히려 이제 중장년의 노후 일자리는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배 이상으로 증가한, 음, 수치가 그려졌는데, 그나, 그러나 이제 노인 일자리는 굉장히 이제 불안정한 형태의 일자리들이 많죠. 그러니까 일자리 양은 많지만 그 질은 굉장히 떨어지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겨우겨우 이제 부양의 책임을 연명해 나가는, 그러니까 미래는 없고 현재에 대해서 겨우 버텨나가는 정도밖에 되지 않는 상황들의 연속이죠. 이제 조금씩 음 중간중간부터 이제 결말 부분까지도 다뤄질 그 청년 은둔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조금씩 풀어나가기 위해서 이제 오 년간 방문을 닫고 살아가는 아들에 대한 어머니의 인터뷰가 다뤄지더라고요. 이제 아버, 아들의 이제 방문을 쉽게 열지 못하는 이유는 이제 회계사 이 차 시험이라는 마지막 희망의 끈 때문에 그 끈마저도 놔버리면 그 방문은 영원히 열 수 없을까봐 음, 어머니는 정말 묵묵히 힘든 몸을 이끌고 어, 자기가 일하는 그 옷가게를 정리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네, 청년들의 삶이 참 녹록치 않은 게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일자리를 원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laughs> 진짜 그냥 일하자 하면은 막말로 그냥 최저임금 주는 직장 아무거나 잡아버리면 그만이지만 우리가 꿈꾸는 정말 직장이라는 거는 소위 말하는 뭐 대기업 아니면 뭐 공기업, 뭐 어떤 전문 자격증을 따서 하는 뭐 세무사, 회계사 뭐 등등의 그런 직종들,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그만큼 치열한 경쟁에서 뚫고 살아 돌아와서 얻어지는 타이틀을 위해서 그런 음, 빛나는 훈장 같은 걸 원하다 보니까 더 현실과 괴리감이 크다 보니 결국 이제 일하지 않고 쉬는 청년들이 많아지는 거죠. 근데 그들을 비판할 수가 없는 게 최저임금으로 한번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 중소기업으로 한번 경력이 시작되면 더 이상 사다리는 걷어차게 돼버리는 거니까 스스로 걷어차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사회적 구조가 뭐 녹록치 않기 때문에 그들도 알기 때문에 더 쉽사리 취업의 시작점을 음, 낮게 출발하는 걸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대기업의 미충원율은 오 점 육 퍼센트인데 중소기업은 그 세 배 가까운 십사 점 칠 퍼센트. 중소기업은 기피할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대기업의 임금이 백이라고 볼 때 중소기업은 육십육 점 일 퍼센트라고 하죠.
그러니까 삼, 대기업의 삼분의 이 정도밖에 못 받는 거죠. 근데 이것도 평균치인데 사실 되게 게-, 좀 괜찮은 대기업이 뭐 만약에 제가 관 좀 개념이 좀 없긴 해요. 그런데 뭐 사, 오천씩 신규 신입들한테 사, 오천씩 주는 이제 신의 직장이 있다면 최저임금을 받는 진짜 중소기업이라고 보기도 어려운 소기업들은 연봉 거의 한 이천 원이나 마찬가지인데 뭐 한 이천사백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러면 거의 두 배 차이 나는 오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럼 실질적으로 어쨌든 대기업이 한 삼, 사천씩 연봉을 신입생들한테 주는 동안 중소기업은 이천 언저리로밖에 주지 않는다라는 결론이 보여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사람들은 대기업을 이제 목표로 할 텐데 문제는 기업의 십 점 팔 퍼센트만 이제 대기업 일자리고 나머지 팔십구 점 이 퍼센트가 중소기업이니 대부분은 이제 중소기업에서 일할 수밖에 없고 이제 물론 이제 대-, 중소기업에서 들어가서 잘, 음, 일하는 청년들도 많지만 그런 괴리감을 이겨내지 못하고, 음, 낙오자라는 소리를 들어가면서 쉬, 쉬면서 이제 자신의 꿈을 조금 준비하던가 아니면 삶을 좀 유예하는 과정을 겪는 청년들이 많았죠. 많고 많다는 게 이제 칠십만이라는 건데, 그래서 이제 이제 사기업 쪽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의 격차가 너무 크니까 한때, 한때가 아니죠. 아이엠에프 이후로 공무원에 대한 열풍이 꾸준했는데 또 마침 이 올해 오면 올해 들어서부터 정말 많이 사그라들고 있죠. 뭐 지금 징조야 작년부터 있었지만 정말 많이 이제 경쟁률이 떨어졌다고 보여지는 게 어, 음, 고점을 찍었을 때랑 지금 현재를 보면은 거의 사분의 일 토막이 날 정도로 공무원 시험자 응시자가 많이 줄었죠. 왜냐면 이제 워낙 이제 응시하고 이제 합격한 사람들이, 어, 퇴사하는 경우도 많고, 또 요즘은 유튜버가 참 그런 걸 많이 드러난 것 같아요. 뭐 퇴사한 공무원 출신들 분들의 그 현실, 뭐 공무원의 현실 이런 걸 보여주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공무원을 하다가 퇴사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어떤 선택에 대한 당위성을 설명해야 되는데 그걸 잘 보여줄 수 있는 게 뭐 글이나 뭐 목소리, 영상 그걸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무래도 유튜브니까 또 소재로도 좋고, 공무원 그만둔 내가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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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점 블로그, 브이로그 이런 식으로 해서 공무원들이 이제 퇴사하고 나서, 공무원 출신 분들이 퇴사하고 나서 공무원 열악한 현실을 많이 들려줬죠. 일단 뭐 임금 같은 문제도 그렇고 뭐 연금 박살났다는 부분도 그렇고 그 사-, 분위기, 일단 사내 분위기가 굉장히 경직돼 있다는 부분.
그리고 제일 그 내부적인 갈등도 문제지만 이제 그 충주맨으로 유명한 김선태 주무관의 인터뷰도 사실 맞는 말 중에 하나가 있어요. 우리가 공무원을 싫어한다는 거. 그러니까 시민들이 공무원을 싫어하고 욕을 한다는 그게, 예, 그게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원 같은 거 얘기 들어보면 장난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뭐 공무원을 어, 사람 취급 안 하는 느낌으로 대하는 진짜 강성 민원인들이 엄청난 스트레스로 다가와서 그런 부분이 있죠. 근데 뭐 근데 이제 공무원 입장에서는 그 요즘 들어 말하는 그 이제 충주맨 그 유튜브, 유튜버 이제 주무관께서도 하는 말인데 어, 누, 누칼협 논리로 가면은 할 말이 없다라는 걸 알죠. 그분도 누가 칼, <laughs> 칼 들고 협박해가지고 공무원 시켰냐. 자, 근데 그거 그 논리로 가버리면은 모든 선택에 대해서 어, 가불기가 걸려버리죠. 음. 음, 그러면은 저도 가불기가 걸려. 만약에 제가 최저시급, 최저시급을 받으면서 사는 삶에 대해서 뭔가 이제 고충이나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만약에 얘기를 한다고 하면, 아니 누가 너한테 최저임금 받으면서 일하라고 칼 들고 협박시켰냐, 너가 선택한 길 아니냐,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 되지 않느냐, 이런 논리로 가버리면은 사실 어떤 논의도 안 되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공무원이나 우리가 지금 힘들게 지금 쉬고 있는 칠십만 청년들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해볼 지점이 다 각자에게 있다는 거죠. 누군가는 어 정말 멋진 대기업에 들어가서 힘들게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이제 세계여행과 이민, 공무원 과정을 실패로 겪었고, 또 누군가는 꿈을 쫓다가 현장에 어, 냉혹함을 겪고 나서 새로운 길을 찾아야겠다고 이제 느낀 사람도 있었고, 음, 최저임금을 전전하다 보니까 낙오된 인생으로 살고 싶지 않아서 이제 음, 약을 먹어가면서까지 좀 마음을 다잡으려는 청년들도 있었고, 그, 그분들에 대해서 음, 왜 그런 선택을 돼, 받게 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도 음, 생각해보고, 또 공무원들에 대해서도 생각해볼 필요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대한민국에서도 일본처럼 너무나도 똑똑하기 때문에 은둔해버리는 청년들, 그러니까 세상이 너무, 세상에 대해서 너무 잘 아는 거죠. 출발점이 잘못되면 끝난 거다, 이렇게 생각해버리는, 너무 결과론적으로 너무, 너무 앞서 생각해버리는 청년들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완전히 포기해서 은둔하는 은둔형 이제 외톨이들이 많아지기 시작하죠. 그 청년층에서. 지금 한국에서 이제 추산되는 은둔 청년이 오십사만 명이라고 이제 방송에서 나오더라고요. 이게 이제 히키코모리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일본보다 인구 대비 비율이 이제 한 두 배 정도가 많다고 합니다. 이제 일본이 영 점 영영오면 한국은 영 점 영일. 수치상으로는 굉장히 적어 보이긴 한데 오십사만 명이라고 하면 꽤 많은 숫자죠. 쉬고 있음이 칠십만인데 오십사만 명이 이제 은둔 청년이라고 보면 예, 꽤나 많은 숫자죠. 어쨌든 이번 추적 육십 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최신의 어떻게 이제 형 청년 실업자들의 실태에 대해서 잘 그려낸, 어, 방송이었는데, 사실 이게 오늘날의 청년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이제 삼포 세대라는 말이, 어, 경향에서 처음 등장한 이후로 그때가 한 이제 공칠 년도쯤이었습니다. 공칠, 공팔 년도쯤에 나온 표현인데, 그러면은 지금 어쨌든 한 십오 년, 십육 년, 거의 십칠 년 길게 잡으면 하던 어쨌든 십오 년 이상 된 사회 문제지 않습니까? 청년 실업이라는 부분이 그때나 지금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 여전히, 어, 대기업 중심으로 취업을 목표로 하는 청년들이 많았고, 뭐 대기업이든 공기업이든 최대한, 음, 높은 수준의 직장, 일자리, 안정적이고 또 명함도 괜찮은, 당연히 대학에 어느 정도 목표를 잡았는데 항상 그런 건 뭐 저는 속물적이다라는 표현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런 목표치가 다들 비슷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문턱은 티오 같은 경우는 정해져 있고 대다수는 중소기업이나 그 중소기업으로 시작하는 게 이제 두렵기 때문에 쉬어가는 청년들은 끊임없이 나오고, 음, 그 대안으로서 제시됐던 공무원이라는 부분도 이제는 더 이상, 어, 대안이 되기에는 많이 부족해버리는, 맞지 않은 어, 직-, 직업이라는 게 이제 보여지다 보니까 그 열풍도 꺼져가고 있고, 어, 여러 부분에 따라서 청년들에게 많이 변화가 있는 부분도 있지만 여전히 문제적인 부분은 그대로 남아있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여전히 대기업과 이제 공무원, 회계사 시험, 뭐 전문 직종, 그리고 중소기업을 택하는 그 삶에서 청년이 걸어갈 길에 대해서 어떤 대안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참 찾기가 어렵, 어렵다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이제 어쨌든 외국, 외국 내노자 출신으로서 <laughs> 대한민국 떠야겠다. 대표적인 헬조선 탈출론자였으니까 이민의 길을 이제 겪어본 사람 중 하나인데, 이민조차도 이제 준비해 보셨던 분들 중에 이제 돌아온 사람들도 아마 알겠지만 참 쉬운 길은 아니죠. 근데 참 우리가 바라는 게 그냥 남들 정도 직장을 바란다는 거. 네, 그게 참 어려운 숙제라는 거죠. 우리는 이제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서 자라면서 같은 이제 출발선상은 아니어도 비슷한 달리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주변을 항상 살피면서 달리기를 하는 느낌? 비슷한 목표로, 비슷한 직장, 그러니까 비슷한 꿈. 그러다 보니까 내가 뭔가 남들보다 못하다는 느낌이 들면 달리기를 멈추고 레이스 바깥으로 나가버리는 거죠. 사실 다른 길이 있다는 걸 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길을 이제 보여주는 사람이 드물고, 뭔가 미디어에서 그려지는 거는 워낙 성공에 대한 동기부여 이야기들만 나와서 어, 낙오된 청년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건 결국 자극적인 그냥 미디어, 그냥 유희가 될 만한 예능, 그런 데에서 오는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좀 많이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겪었던 일이고 겪고 있는 일이고 앞으로도 겪을 사람들이 더 많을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번 이야기가 끝이 아니고 아마 이 내용으로 또 몇 년이 지나거나 또, 또 십 년이 지나거나 해도 또다시 시사 방송에서 다뤄질 수도 있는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때도 여전히 사회 구조는 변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고, 또 어딘가에선 열풍이 불고 어딘가에서는 열풍이 식고 뭐 이런 일들이 반복해서 결국 절망하는 거는 낙오된 청년의 삶, 은둔하는 청년 숫자의 증가 이런 걸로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서 좀 안타깝기도 하고, 저 또한 그 거울을 보면서 살아가게 되는 부분이 조금 두렵기도 하네요. 그래서 어, 괜찮은 내용이긴 한데 그렇게 밝은 느낌의 음, 녹음이 나올 수는 없는 주제였죠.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음, 같은 세대의 청년이라면 혹, 음, 같은 위로를 주거나 받거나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거울처럼 볼 수도 있는 계기가 되겠죠. 그리고 이 청년 세대에서 좀 탈출해서 어느 정도 어, 직장인의 생활을 갖고 있는 분들은 또 과거를 회상하면서 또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 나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고민해 볼 주제고, 또 만약에 부모 세대 분들이 듣고 있다면 어, 음, 내 자식은 이러이러한데 어, 다른 분의 자식들은 또 이렇게 힘겨워하고 있겠구나, 혹은 어, 내 자식만 힘든 게 아니구나, 음, 이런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좋은 이야기였고요. 어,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또 시사 프로그램에서 다루는 게 이렇게 유튜브에서 풀 영상이 있다면 한번 어, 추천이 되는 이야기가 있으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